여러분은 정말 무엇이 가치 있다고 여기십니까? 하나님이 가치 있다. 하나님의 말씀이 가치 있다. 아니면 맘몬이. 이 두 개가 공존할 수는 없다는데 맘몬이 가치 있다. 맘몬이라는 건 물신 뭐 그런 겁니다. 돈이 가치 있다 이런 겁니다. 여러분 어떤 걸 더 소중하게 생각합니까? 예, 우리가 행복하려면 하나님 나라를 누리려면 이걸 좀 바꾸라는데 자기의 가치가 바뀌어져야 되는데 여러분은 누구를 더 소중하게 생각합니까? 맘몬을 더 소중하게 생각합니까? 하나님을 더 소중하게 생각합니까? 우리가 믿는다는 건 맘몬보다 돈보다가 하나님을 더 가치 있게 여긴다는 거잖아요. 하나님을 믿는다는 거잖아요. 여러분은 쉽게 말하면 돈이 많이 이렇게 모여지면 돈이 나를 행복하겠다고 믿습니까? 아니면 예수의 말씀이 하나님이 우리를 행복하게 하겠다고 믿습니까?